저 떡상장인은 코인 현물로만 칠십억 넘게 번 사람입니다. 인증 먼저 해드릴 테니 확인하시고요. 유료 리딩방이나 코인 선물 referral 이딴 거 아예 안 합니다. 진짜 순수하게 이 코인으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만 떡상장인 채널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바로 따라오세요. 자, 여기 보시면 현재 총 잔고 칠십사억 사천, 밑에 보시면 인피닛 코인도 구 점 팔 퍼센트 수익 중인 거 보이시죠? 바로 어제 매수한 코인입니다. 흐름상 단기 수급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에 소액 매수 들어갔던 건데요. 꼭 위험하게 레버리지 쓰면서 선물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매일매일 상승하는 코인들 반드시 존재합니다. 자, 이런 단기 급등 코인들만 골라서 사면 금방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. 유튜브에 보면 무조건 선물만이 답인 것처럼 referral 링크 가입이나 유료 리딩방 어, 이런 식으로 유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. 속이 다 보이는 행동입니다. 절대 그런데 낚이시면 안 됩니다. 그런데 들어가서 고 레버리지 쓰셨다가 돈 날리는 거 정말 순식간입니다. 그리고 지금 체인링크 코인도 여기 밑에 보시면 소액으로 제가 매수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이건 지금 방금 막 매수한 코인인데요. 차트 간단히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매수 근거를 보시면 체인링크 현재 보시는 대로 이만 육천백십 원입니다. 일봉상으로 봤을 때 현재 자리가 어떤 자리냐 하면 구간에 있는 유의미한 지지라인 그리고 저항라인에 맞닿아 있는 가격대입니다. 일봉상으로 이 당시 큰 슈팅이 나올 당시 이 가격대에 한번 맞고 떨어지다가 여기를 뚫어주면서 어마어마한 슈팅이 나오고, 그 이후로는 이 저항라인이 이제 지지라인으로 바뀌면서 여기에 닿을 때마다 튕겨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이 저항라인 밑으로 빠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맞고 부딪히는 현상을 보여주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인 이만 육천백 원 라인은 굉장히 유의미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고, 앞구간에 쌍바닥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여기서 W자로 쌍바닥 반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. 이 체인링크는 아, 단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굉장히 좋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약간의 하락세를 타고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결론은 지금 당장 이 체인링크를 매수하라는 게 아니에요. 시장은 시시각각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따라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자, 그렇기에 이런 인피닛 같은 하루만에 급등한 급등 종목들 혹은 체인링크처럼 곧 급등할 종목들, 영상 본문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제 채널명 떡상장인 이렇게 채널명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사고 파는 코인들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용을 요구한다던가 선물 투자 요구를 한다던가 referral 가입 유도 그 어떤 것도 권하지 않습니다. 저 떡상장인이 사고 파는 종목들 타점 공유 빠르게 해드릴 테니까요. 편하게 영상 본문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고 여러분들도 제가 이어가는 수익 똑같이 돈맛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할 건 뭐냐면요. 떡상장인 채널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오늘 급등 코인 바로 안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